하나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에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계획했다고 생각한 순간 보이지 않는 거대한 벽에 가로막힌 듯한 느낌을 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성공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던 길 위에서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당신을 이끄는 부르심을 느껴본 적은 없으신지요? 오늘 우리는 바로 그 갈림길에 섰던 한 남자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 자신의 삶을 비추어 보고자 합니다. 이 귀한 나눔이 더 많은 이들에게 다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귀한 사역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움직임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하나님의 음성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스무 살이었을 때 제 인생을 위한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많은 청년들이 그렇듯 소위 말하는 명문 대학에 들어가고 모두가 부러워하는 안정적인 직장에 취직해 부와 명예를 얻는 것이었죠. 그리고 저는 그 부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아낌없이 헌금하고 주일학교 교사로 봉사하며 멋진 신앙인의 삶을 살 것이라 다짐했습니다. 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계획입니까? 저는 제 계획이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로워 보였습니다. 좋은 신앙 공동체도 만났고 함께할 친구들도 있었으며 제 미래는 탄탄대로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저는 잠 못 이루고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신앙 서적을 읽으며 은혜를 받던 그 순간 밤 열한 시쯤 되었을까요? 갑자기 제 마음속에 아주 강력하고 분명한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제가 계획했던 그 길로 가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갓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이 년밖에 안 된 저로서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저는 즉시 하나님과 기도로 씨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 계획을 이해하지 못하시는 겁니까? 제가 얼마나 주님을 위해 이 삶을 설계했는지 잊으셨나요? 이것이 저에게 얼마나 중요하고 안전한 길인지 모르시나요? 저는 마치 하나님이 무언가 착각하고 계신 것처럼 저의 계획이 얼마나 합리적이고 신앙적인지를 계속해서 아뢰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제게 다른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너는 나를 신뢰하느냐? 내가 그린 인생을 원하느냐? 아니면 내가 너를 위해 예비한 인생을 원하느냐? 새벽 세 시가 넘도록 이어진 길고 긴 씨름 끝에 저는 지친 몸과 마음으로 마침내 항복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지금 사랑하는 제 삶의 모든 것, 제 아내, 제 사역, 제 소중한 동역자들, 이 모든 것은 바로 스무 살의 그 밤, 저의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기로 결정했던 그 순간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요나서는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창문 너머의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영혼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요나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보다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려는 우리의 연약한 경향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나서 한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했습니다. 요나의 이름의 뜻은 비둘기이고 그의 아버지 아밋대는 진실, 신실함을 의미합니다. 신실함의 아들, 비둘기라는 아름다운 이름을 가진 선지자. 그러나 그의 행동은 그 이름과 정반대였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니느웨는 당시 최강대국이었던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앗수르는 성경의 기록과 역사적 자료를 통해 볼 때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잔혹하고 폭력적인 민족이었습니다. 그들은 정복한 민족의 지도자들을 사람들 앞에서 산채로 가죽을 벗겨 죽일 정도로 끔찍했습니다. 한 신학자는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는 명령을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마치 이 차 세계대전이 한창일 때 유대인에게 나치의 심장부인 베를린으로 가서 그들의 죄를 외치라고 하는 것과 같다. 하지만 나중에 요나서 네 장을 보면 요나가 도망친 진짜 이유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니느웨 사람들이 자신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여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실까 봐 두려워했습니다. 그는 원수 같은 니느웨가 멸망하기를 바랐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그는 원치 않았습니다. 자신만의 정의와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보다 우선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다시스로 도망칩니다. 지도를 보면 니느웨는 동쪽에 있고 다시스는 서쪽 끝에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알고 있던 세상의 가장 먼 곳으로 도망친 것입니다. 성경은 그가 욥바로 내려갔고 배에 내려갔다고 반복해서 말합니다. 내려감. 이것은 요나서 전체를 관통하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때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끝없이 아래로, 아래로 추락하는지를 보여주는 영적인 그림입니다. 이야기가 거울이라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내 삶의 어느 영역에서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가? 나는 무엇으로부터 하나님의 임재를 피하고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도망치고 아래로 내려갈 때 그 뿌리에는 항상 하나님을 작게 여기고 나 자신을 높이는 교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성한 집사처럼 여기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내가 종을 울리면 달려와서 내 인생의 문제들을 해결해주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정돈해 주어야 하는 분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 삶이 이렇게 되길 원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마치 하나님이 내 명령을 수행해야 하는 분처럼 여긴다면 우리는 머지않아 하나님께 실망하고 그분의 임재를 피해 아래로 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열한 장 삼십사 절은 말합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혹은 하나님을 나를 성공시켜주는 승리의 코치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께 내 삶을 드리면 그분이 나를 축복하셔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성공한 인생을 살게 해주실 것이라 기대하는 것입니다. 좋은 차, 좋은 집, 행복한 결혼, 문제없는 자녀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승리는 때로 세상의 눈에는 패배처럼 보일 때가 많습니다. 고난 속에서 기뻐하고 슬픔 속에서 감사하는 것이야말로 세상을 향한 가장 강력한 복음의 증거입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것과 똑같은 것을 좇으면서 예수님을 증거할 수는 없습니다. 아니면 하나님을 자기개발 전문가처럼 대할 수도 있습니다. 복잡하고 깊은 내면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해줄 비법을 가진 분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 여정은 긴 귀향길과 같습니다. 때로는 놀라운 영적 돌파를 경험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날들은 그저 평범한 화요일과 같습니다. 월요일처럼 힘들지도 금요일처럼 설레지도 않는 그저 묵묵히 순종의 걸음을 내딛는 시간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우리의 성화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되는 과정입니다. 이 더디고 때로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원망하고 불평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피해 아래로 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아침 우리를 더 크고 광대한 그분의 이야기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나의 작은 이야기를 내려놓고 그분이 나를 위해 예비하신 놀라운 삶으로 들어오라고 부르십니다. 생명으로 가는 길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길, 즉 죽음을 통과하는 길입니다. 나의 계획을 주님의 계획 앞에 온전히 내어드릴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를 만드신 목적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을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주님을 따르는 삶은 내 모든 것을 팔아도 아깝지 않을 만큼 귀한 보물을 발견하는 기쁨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당대 최고의 엘리트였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비하면 세상의 부와 명예, 지위는 모두 배설물, 즉 쓰레기와 같다고 고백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중에 아래로 내려가고 있다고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멀어졌다고 느끼는 분이 계십니까? 실망감 때문에 혹은 응답받지 못한 기도 때문에 마음이 상하여 주님을 떠나 있지는 않으신지요? 어쩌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의 조류에 휩쓸려 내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표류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누가복음 열다섯 장에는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아버지를 떠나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모든 것을 잃고 돼지우리에서 굶주리던 아들. 성경은 그가 이에 스스로 돌이켜라고 말합니다. 정신을 차린 것입니다. 그는 수치심과 죄책감 속에서 집으로 돌아갈 계획을 세웁니다. 아버지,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그가 초라한 모습으로 집에 가까이 올 때 아버지는 멀리서 그를 먼저 알아보고 달려갑니다. 아들이 준비한 변명의 말을 꺼내기도 전에 아버지는 그를 끌어안고 입을 맞춥니다. 더러운 옷 대신 가장 좋은 옷을 입히고 아들의 신분을 회복시키는 가락지를 손에 끼우고 잔치를 엽니다. 아버지는 외칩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이 얼마나 멀리 갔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깊이 아래로 내려갔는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늘 아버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당신이 너무 더럽고 망가져서 환영받지 못할 것이라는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십시오. 그분은 당신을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두 팔 벌려 당신을 안아주시고 당신의 모든 더러움을 씻어주시며 잃어버렸던 아들과 딸의 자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수많은 손들이 마음으로 주님을 향해 들려 있습니다. 주님, 제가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주님의 임재를 피해 도망쳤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당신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어떤 이는 자신도 모르게 잠들었고 어떤 이는 주님을 신뢰하기가 너무나 힘들었다고 고백합니다. 성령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상한 심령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꺼져가는 심지를 다시 타오르게 하시고 상한 갈대를 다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며 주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놀라운 삶을 향해 나아갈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